자, 페이지 백십사 페이지 해수의 염분 이쪽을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계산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개념을 좀 잘 봐줘야 돼. 자, 일단 염류라는, 염류라는 게 뭐냐면은, 자, 바닷물 속에 녹아있는 물질들을 우리가 총틀어서 염류라고 부른다는 거. 자, 바닷물이 있으면 물이 대부분이겠지. 그게 일부분만 염류가 되는 건데 그 염류 중에 제일 많은 건 염화나트륨. 자, 염화나트륨은 짠맛을 내는 거. 자, 그 다음 많은 것은 염화 마그네슘. 자, 얘는 쓴맛 나는 거. 나머지 뭐 황산 마그네슘, 황산 칼륨 여러 가지 등등등 막 녹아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염화나트륨과 염화 마그네슘이 있고 제일 많은 건 염화나트륨, 그 다음 염화 마그네슘에 해당이 된다. 이게 바로 염류야. 자, 이 염류가 녹아있는 비율을 따지는 것을 우리가 염분이라고 불러주는데, 자, 염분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해수의 농도, 어, 해수의 농도를 이야기를 해준다. 자, 해수의 농도는 어떻게 구하느냐? 해수 천 그램. 자, 해수 천 그램이 일 킬로그램이겠지. 일 킬로그램에 녹아있는 염류의 질량을 우리가 염분이라 불러준다. 자, 대신 이 해수 있잖아. 이 해수는 물이 해수가 아니야. 물과 염류를 다 합한 걸 우리가 해수라고 불러주는 거야. 자, 다시 말해서 이 해수는 물만 천 그램이 아니라 물하고 염류를 합한 값을 천 그램을 기준에 두고 그 속에 녹아있는 염류의 질량을 따지는 게 바로 염분이다. 어? 물만 따지는 게 아니다. 이걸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자, 얘 단위는 우리가 사용하는 게 피에스유라는 단위야. 피에스유. 자, 그 밖에 뭐 퍼밀 뭐 이런 것들 등등이 있지만 여기선 피에스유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 피에스유가 염분의 단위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자, 그러면 전 세계 평균 염분이 얼마냐? 자, 전 세계 평균 염분은 삼십오 피에스유야. 삼십오 피에스유. 자, 이게 해수의 농도의 평균값이라 생각을 해주면 돼. 자, 이것보다 높을 수가 있고 이것보다 낮을 수가 있는데, 자, 이것보다 높으면 짠 바다, 이것보다 낮으면 싱거운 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고, 가장 중요하게 물에 녹아있는 이 염류들은 계속적으로 바닷물이 섞이고 있기 때문에 다 동일하거든? 그러면 염분이 높고 낮고는 누가 결정하느냐? 물의 양이 결정한다는 사실. 이걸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물의 양. 자, 그러면 이 물의 양, 바닷물의 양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뭐냐? 강수량과 증발량이야.
자, 다시 말해서 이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어때야지 이 강물의 농도가 진해질까? 아니, 바닷물의 농도가 진해질까? 당연히 증발량이 더 많아야 되겠지. 자, 낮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작아야 돼. 비가 많이 와야 돼. 자, 비가 많이 오면 싱거운 바다가 되는 거고, 비가 적게 오면 짠 바다가 된다는 거야. 증발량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강수량과 증발량, 얘가 가장 중요한 내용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은 빙하. 자, 빙하가 어는 곳은 물만 얼기 때문에 주변의 바다가 짜져. 그리고 빙하가 녹는 곳은 물, 물이 녹아나오기 때문에 바다가 싱거워지는 거야. 어? 그래서 높아지는 곳은 결빙되는 곳, 결빙, 빙하가 어는 곳, 물만 어니까 주변의 바다는 짜진다. 자, 반대로 자, 해빙되는 곳, 해빙되는 곳은 빙하가 녹는 곳이야. 이런 곳은 싱거운 바다가 된다는 거. 자, 또 하나 싱거운 바다가 되는 곳은 강물의 유입이 있는 곳이야. 자, 예를 들어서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가 서해, 남해, 동해 이렇게 된다 그랬지. 서해는 우리가 황해라 불러. 자, 여기 태백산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서해나 남해 쪽으로 강물이 흘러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 서해 쪽, 황해 쪽은 강물이 짜지 않으니까 강물이 유입이 되면 당연히 어떻게 돼? 그 주변부의 바다는 동해 바다보다 염분이 낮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염분을 비교를 하게 되면 황해가 남해, 아니, 동해보다, 동해보다 염분이 낮다. 왜? 강물의 유입 때문에. 자, 그래서 높아지는 경우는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많은 경우 또는 결빙, 낮아지는 경우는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크거나 해빙되거나 강물이 유입되는 곳, 이, 이런 곳은 자, 평균 염분이 원래 값보다 낮아지게 된다. 자, 거기 내용 나와 있지? 자, 그래서 이 염분을 보면 염분에 영향을 준 요인, 증발량과 강수량, 그리고 육지로부터 흘러들어오는 담수. 자, 담수가 여기서 강물이겠지. 자, 담수의 양, 빙하가 녹거나 빙하가 어는 경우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잖아. 그래서 외워주면 돼. 자, 그리고 자, 이 염분에서 계산 문제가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해수 일 킬로그램인데 염분이 삼십오 피에스유야. 자, 이러면 자, 피에스유라는 것은 일 킬로그램당 염류가 삼십오 그램이 들어있다는 소리니까 이때 염류의 양은 삼십오 그램이겠지. 자, 대신 해수가 이 킬로그램이야. 이 킬로그램인데 자, 사십 퍼밀이라고 하, 이제 사십 피에스유라고 하자.
그러면 이 속에 녹아있는 염류의 양은, 자, 얘는 사십 피에스유라는 것은 일 킬로그램당 사십 그램이라는 소리야. 그러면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속에는 사십 그램에 곱하기 이만큼 들어있겠지. 그래서 항상 염류는 일 킬로그램을 기준에 두고, 자, 그거의 몇 배냐를 따져서 총 염분을, 염류를 따져주면 된다는 거. 여기서 계산 문제가 나오니까 신경을 써줘야 돼. 자, 일단 여기까지 필기하고 더 자세한 내용을 보도록 하자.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 전 세계 바다의 염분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 자, 이거는 그냥 알아두면 돼. 자, 저위도는 염분이 낮고, 자, 중위도 우리가 삼십 도라고 얘기했지. 우리나라 근처. 자, 염분이 높고, 자, 고위도는 다시 염분이 낮아. 자, 그러면 그 이유는 뭐냐? 자, 일단 저위도 지방이 낮은 이유는, 자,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많기 때문이야. 자, 말하자면, 자, 이 적도 지방은, 자, 열대 우림기후라고 들어봤지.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야. 근데 삼십 도 부근은 건조한 지역이야. 그래서 사막 기후가 좀 많거든. 그래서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많기 때문에 염분이 높게 되는 거고, 자, 고위도는 다시 낮아지는 이유가 해빙, 빙하가 녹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 어? 자, 그래서 각각의 위도, 자, 특징, 특히나 중위도가 왜 높은지, 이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우리나라는 평균 염분이 삼십삼 피에스유야. 자, 평균보다 낮지. 자, 이건 평균값이고, 자, 여름이 당연히 겨울보다 낮아. 이유는 이 여름에 강수량이 몰려있기 때문이야. 그 다음 황해가 동해보다 낮아. 그 이유는 그 담수의 유입. 아까 말했듯이 강물들이 유입되는 곳이기 때문에 황해가 동해보다 염분이 낮다. 자, 우리나라 특징 외워줘야 돼. 자, 그 다음 맨 마지막 염분비 일정의 법칙. 자, 얘가 좀 계산 문제가 조금 까다롭다. 자, 일단 의미는 염분, 각 해수의 농도는 달라도 전체 염류에서 각 염류가 차지하는 비율은 항상 일정하대. 그러니까 염류 간에 섞여있는 비율이 동일하다 이거야. 그 이유는 뭐냐? 자, 거기 줄쳐. 해수가 자, 오랫동안 계속 어떻게 되고 있기 때문이야? 순환되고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계속 순환되고 있기 때문에 골고루 섞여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돼. 자, 이거에 대한 이제 대표적인 예로, 자, 뒤쪽에 백십칠 페이지. 자, 첫 번째 예제 문제를 선생님이 약간 변형을 시켰는데, 자, 볼게. 자, 염분 삼십오 피에스유인 해수 일 킬로그램 속에 염화나트륨이 이십칠 그램 들어있대. 그런데 염분 칠십 피에스유 해수 이 킬로그램 속에는 염화나트륨 몇 그램이 들어있느냐? 비례식으로 풀어줘야 돼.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자, 삼십오 피에스유 해수 일 킬로그램 속에 들어있는 총 염류의 양은 삼십오 그램이겠지. 응? 총 염류의 양 중에 염화나트륨이 차지하는 질량은 이십칠 그램이야. 염화나트륨. 이거 돼. 자, 지금 염분 피에스유 이 킬로그램이야. 그러면 총 염류량은 일 킬로그램당 칠십 그램이니까 이 킬로그램이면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총 염류량이 백사십 그램이야. 그 중에 염화나트륨 X가 되는 거지. 해주게 되면 항상 비례식으로 풀어야 돼. 자, 총 염류량 중에 염화나트륨. 자, 그러면 또 다르게 총 염류량 분의 대 염화나트륨 해서 비례식으로 구하게 되면, 자, 요거 요거 곱해. 그러면 결국에 자, X는 삼십오 그램 중에 분의 자, 칠, 칠십 곱하기 이니까 백사십이지. 백사십 곱하기 이십칠을 삼십오로 나눠주면 이 X의 질량을 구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비례식을 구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계산이 복잡하긴 하지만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자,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문제 숙제로 풀도록 할게.